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온 모든 친구들 환영해요. 친구들, 지난 한 주 동안 진리 되신 예수님 안에서 잘 지냈나요? 지난주에는 눈이 아주 많이, 많이 왔죠. 그래서 정말 겨울이 왔다는 것이 느껴져요. 그리고 눈이 많이 와서 우리 친구들이 눈사람도 만들고 눈싸움도 하면서 즐겁게 눈놀이도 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눈놀이 할 때에 기쁘고 즐거운 마음처럼 오늘 하나님을 예배할 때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길 바래요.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찬양하면서 예배해요.
하나님의 능력 알고 있니? 그 능력은 상상 그 이상이야. 하나님의 능력 알고 있니? 나는 정말 깜짝 놀랐지 뭐야. 그 능력, 모여라 노래하자 외쳐보자. 그 능력, 모여라 노래하자 외쳐보자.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하나님의 능력 알고 있니? 그 능력은 상상 그 이상이야. 하나님의 능력 알고 있니? 나는 정말 깜짝 놀랐지 뭐야. 그 능력 모여라 노래하자 외쳐보자. 그 능력 모여라 노래하자 외쳐보자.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못할 일 전혀, 못할 일 전혀 없네. 왕이 들어오신다. 함께 찬양해, 함께 기뻐해, 마음 다해 온몸으로 우리 왕 하나님을 찬양해. 빰빠바바바바밤 나팔이 크게 불어서 딩딩가 딩가 딩가 비파와 수금을 타며 헤이! 노래하며 춤추며 함께 찬양해, 함께 기뻐해, 마음 다해 온몸으로 우리 왕 하나님을 찬양해. 왕이 들어오신다. 함께 찬양해, 함께 기뻐해, 마음 다해 온몸으로 우리 왕 하나님을 찬양해. 빰빠바바바바밤 나팔이 크게 불어서 딩딩가 딩가 딩가 비파와 수금을 타며 헤이! 노래하며 춤추며 함께 찬양해, 함께 기뻐해, 마음 다해 온몸으로 우리 왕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 왕 하나님을 찬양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친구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해요. 말씀을 듣기 전에 여기 있는 그림을 먼저 보며 이야기 나누어 보아요. 우리 친구들이 유치원, 어린이집에 갈 때에 엄마 아빠는 잠깐 떨어져서 선생님과 유치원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되어요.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갈 때에 엄마 아빠와 떨어지기 싫지만 엄마 아빠가 그때에 꼭 우리 친구들에게 약속을 해요. 유치원이 끝나면 엄마 아빠가 데리러 올 거야 하고 꼭 다시 만날 거야 라고 막 약속을 하시죠. 그리고 유치원에서 시간을 보내고 집에 갈 때가 되면 엄마 아빠는 정말로 친구들을 데리러 오시나요? 맞아요. 엄마 아빠는 반드시 약속을 지켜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을 데리러 오세요. 우리 친구들의 엄마 아빠가 늘 친구들에게로 다시 만나고 오기로 약속한 것처럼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꼭 다시 오겠다고 약속한 분이 계세요. 그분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그분은 약속하신 대로 정말로 다시 오실까요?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두 귀와 마음을 꼭 귀 기울여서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알아보아요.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 완성하세요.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시다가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올라가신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약속하신 예수님은 언제 다시 오실까요? 그날은 언제인지 또 몇 시에 오시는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모습을 미리 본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바로 요한이에요. 저는 예수님을 전하다가 잡혀 밧모라는 섬에 갇혔어요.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기도하는 저에게 놀라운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아시아의 일곱 교회에게 제가 본 것을 전하라고 하셨죠. 하나님은 요한에게 환상을 보게 하셨어요. 환상은 실제로 지금 일어난 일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기 위해 실제로 미래, 미리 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요한은 하나님을 보게 하신 것을 편지로 써서 교회들에게 전했어요. 하나님이 요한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나는 지금도 있고 전에도 있었으며 앞으로 올 자이고 전능한 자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알파와 오메가라는 뜻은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가장 처음과 가장 마지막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가장 처음이자 마지막이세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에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아무것도 없던 때에 처음부터 계셨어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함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창조하신 모든 세상을 돌보고 다스렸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약속과 하나님을 거절한 아담과 하와로부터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 되어 죽음이라는 죄의 책임을 져야 했어요. 모든 사람은 죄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그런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이미 약속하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책임져야 했던 우리의 죽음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이 모든 일을 하신 것을 믿고 예수님이 나의 유일한 왕이 되길 선택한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요.
부활하신 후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이 세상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세요. 그리고 예수님은 반드시 이 땅에 다시 오시기로 약속하셨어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로 약속하시고 이루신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우리에게 다시 오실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서 예수님 어서 오세요 라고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해요. 그럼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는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이 오실 때에 우리는 손꼽아 기다렸던 예수님을 만나 기뻐하고 감사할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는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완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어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두렵고 무서운 날이에요. 예수님이 누군지는 알지만 여전히 예수님을 거절하고 내 마음대로 살아간 사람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죄의 심판을 받아 하나님 나라에서 살 수 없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다시 오시는 예수님은 죄로 가득한 세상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세요. 친구들, 하나님은 처음이자 마지막이신, 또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세요. 처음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약속하신 그 하나님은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주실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일은 이미 십자가에서 이루어졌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완전히 이루어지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잘 지키면서 기다려야 해요. 그렇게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을 기다리며 매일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자녀로 매일을 살아가기를 바래요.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단 한 번도 하신 약속을 지키지 않으신 적이 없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 있기 전부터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죄에서 살려주시기로 약속하셨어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셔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먼저 가실 때에 언제나 우리와 항상 함께 해주시기로 약속하셨을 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그 약속도 지키셨죠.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복음이 다 전해지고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반드시 또 우리에게 다시 오시기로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간 하나님의 자녀들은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에 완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 그 나라에서 함께 살아갈 것을 약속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반드시 오시는 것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기다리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예수님이 몇 날, 몇 월, 며칠, 몇 시에 오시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하나님의 때가 되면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잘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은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을 잘 기다려야 할까요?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 말씀을 지켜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야 해요. 왜냐하면 지금도 우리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요. 우리가 지켜야 할 말씀 중 하나가 바로 예수님을 여전히 모르는 친구들과 어른들에게 예수님을 알려주는 일이에요. 우리 조이플 유치부 친구들이 예수님이 꼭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기다리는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루하루, 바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소중한 하루하루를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보내길 바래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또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예수님을 전하며 예수님을 기쁨으로 기다리는 우리 조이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하신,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셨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예수님께서 또 우리에게 다시 오시기로 약속하셨어요. 우리는 그 약속 또한 이루어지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니까요. 하나님, 우리도 그 하나님의 자녀이니 우리도 하나님과 하신 약속을 잘 지키면서 기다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 세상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렇게 예수님을 또 전하고 또 기쁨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 조이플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부터 벌써 십이월 한 달 동안 외울 말씀을, 암송 말씀을 배워보려고 해요. 일 년 동안 열두 개의 암송 말씀을 배워보았는데 벌써 이제 마지막 말씀, 암송 말씀이 되었네요. 오늘부터 또 배우는 암송 말씀도 즐겁게 배워보기를 바래요. 그럼 신나는 노래에 맞춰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해 보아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 하반절.
친구들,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려고 해요. 오늘도 내일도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해요. 그리고 우리는 다시 오시기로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기다리며 지낼 때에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서 기다리는 중에도 여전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고 기쁜 일주일을 보내다가 우리 다음 주 유치부 예배 때 다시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